빌딩의 깊은 지하. 최하단 주차장 구석에 있는 허름한 잠겨진 문을 열면 나오는 지하의 숨겨진 공간이다. 끝이 보이지 않는 깊은 공간으로부터 어디서 시작된 것인지 모를 빛이 올라오고 있다. 불타는 게 보이지 않지만 왠지 공기가 매캐하다. 사방은 붉은 빛이 비추고 있어 바닥의 딱딱한 철판마저 이글이글 뜨겁게 느껴진다.
언어 선택이 정교하네요. 특히 공기나 공간에 대해서는 더욱 그렇고요. 신발은 많이 달아있고 방향 감각이 아주 우수해요. 길잡이죠? 직업이?
비슷합니다. 놀랍군요.
그 옆에 신사분은 늙었고 걸음걸이도 미적대고 표정은 차가워요. 소시오패스의 표본이군요. 수많은 사람을 죽인.
장난하지 마, 힐라리야.
많은 사람을 죽인 건 맞잖아요. 당신의 드론과 당신의 발전소 때문에 펑 터져버렸다지? <laughs>
내 탓이 아니야. 난 그 발전소를 막아야 한다고 주장했어. 하지만 컨트롤이, 게다가 이 계획도시에 지진이 터질 줄 누가 알았겠나.
죄책감이 느껴져요. 소시오패스는 아닌가 봐.
닥터의 탓이 아닙니다. 마야라는 여자애가 만든 재난이죠. 우리는 이걸 2차 재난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다 현재 그런 상태거든요.
새로 고용한 구세군들인가요? <laughs> 여러분들, 구세군 쪽은 내리막이에요. 기차를 잘못 탔어요. <laughs>
아, 여긴 꽤나 튼튼하게 보안 설비가 되어 있군요.
그러니까 함부로 들락거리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개발한 기술들이 이렇게 이용되는구만. 이건 뭐야? 드론을 개조했잖아.
IQ가 만든 거예요. 잘 부서지지도 않아요. 역시 사람은 똑똑하고 봐야지.
하, 이런 테크놀로지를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이 정도는 약과일 텐데요. IQ가 타는 클린캣 보시면 깜찍.
나이도 있어 보이시는데 깜찍하게 말하지 마시죠.
어머, 예의 없는 젠틀맨이셔. 요즘 시대는 관리만 잘하면 돼. 유후. 기차를 잘못 탔다니까. 당신들, 여기가 종착역이야.
배우신 분답지 않게 너무 뻔한 은유인데요.
힐라리야, 정보를 전달한다. 이 선수의 기술은... 하, 춥네. 왜 이렇게 눈이 잔뜩 오고 있어? 아, 얼어 죽겠다. 약점은 안 보이고 눈에 세상만 가득하구나.
딱 보기에도 그래 보이네. 지적장애 아닐까?
그건 아니야. 정신이 미몽 속에서 영원히 살고 있는 거야. 공격할 수 있는 정신이 아니네. 네가 알아서 싸워.
참나.
정보전인가요? 우리도 질 수 없죠. 닥터, 말해줘요. 힐라리의 약점은 뭐죠?
마인드, 내 머리에서 나가! 머리가 터질 것 같다고. 빨리 나가!
아, 이 정보전은 패배네.
아, 강하군요. 세상엔 왜 이리 강한 분들이 계속 나오는지. 약골의 방식으로는 한계가 있겠어요. 혹시 몰라 도망갈 길을 지하도로 뚫어놨죠. <laughs> 거기서 내 방식대로 해봐야지. 여러분, 안녕. 또 만나요. 별로네. 별로예요. 무엇보다 머리가 너무 나빠요. 여기서 조물액이나 상대하느니 좀 더 발전적인 일을 해야겠어요. 자, 이번 인연은 여기까지. 안녕.